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의 아침을 여는 토요 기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창세기를 계속 세 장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세 장씩 읽고 있다면 오늘은 창세기 이십이 장을 읽게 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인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순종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후부터는 이삭과 야곱 이야기로 넘어가는데요. 매우 드라마틱한 성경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함께 읽어주세요. 자, 오늘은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바울의 이 권면을 묵상해 보면 빌립보서의 수신자인 빌립보 교회 공동체 성도들 사이에 원망과 시비가 있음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의 교회들과 빌립보 교회를 비교해 보면 빌립보 교회는 그 어떤 교회들보다 열심히 특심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의 선교에 적극적으로 헌신하였습니다. 지역사회 복음 전파를 위해 늘 힘을 다했습니다. 구제에 앞장섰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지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 내부에서는 성도들 사이에 여러 잡음들이 있었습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반복해서 말하는 기뻐하라는 권면을 하는 여러 이유들 중 하나는 교회 공동체가 열심은 있으나 성도들 사이에 원망과 시비의 문제로 인해 기쁨은 사라지고 메마른 열심만 있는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원망은 질투나 시기를 뜻합니다. 시비는 다툼이나 논쟁을 뜻합니다. 원망과 시비의 원인은 옳고 그름을 따지기 위해 혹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비교하거나 문제의 원인을 다른 사람 탓을 하면서 생겨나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원망과 시비를 하기도 하고 당하기도 하지요. 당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정신적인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특히 교회 공동체에서 원망과 시비의 화살을 맞고 나면 회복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 공동체는 십자가 용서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다 용서받은 이들이지요.
그래서 용서를 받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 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요. 그런데 때로 모든 일에 열심은 있는데 용서받은 은혜를 잊은 열심을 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은혜 없는 열심, 원망과 시비가 있는 열심 있는 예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교회의 어머니 교회, 바로 예루살렘 교회인데요. 예루살렘 교회는 구제사역에 열심히 특심한 교회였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열심은 있었으나 원망과 시비가 교회 공동체에 있었고 분열을 가져왔습니다. 고린도 교회 역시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원망과 시비라는 가시가 성도들을 찌르는 아픔이 있었지요. 한 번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내 형제가 잘못하면 일곱 번까지 용서할까요? 예수님 말씀하시지요. 일흔 번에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무한정으로 용서해라, 너는 용서의 화신이 되라, 이런 요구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너 자신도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아야 할 연약한 존재이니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해하기를 멈추지 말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용서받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용서를 구하기 전에 이미 용서라는 카드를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준비해 주셨습니다. 먼저 용서해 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비움과 내려놓음의 케노시스를 담고 행하는 것 역시 십자가 용서를 받았다는 그 사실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생활은 모든 일에 열심은 내되 원망과 시비가 없는 열심을 내야 합니다. 만일 우리에게 원망과 시비가 있다면 은혜가 메말라 가는 것이고요, 십자가 용서에 구멍이 난 것입니다. 이런 경우 열심을 내던 신앙의 다름질을 잠시 멈춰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마르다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베다니 마을에 마르다 집에 방문하였을 때 일입니다. 마르다가 예수님을 열심으로 섬기고자 하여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죠.
주방에서 분주하게 식사 준비를 하던 마르다는 자신을 돕지 않는 마리아에 대한 불평, 원망, 시비가 그 마음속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예수님은 마르다의 은혜 없는 열심을 멈추라 하셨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설교 중에 교회 공동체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들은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들이라 하였습니다. 모든 일에 열심은 있는데 혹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 용서를 잊은 열심이라면 그 열심 뒤에는 원망과 시비의 활시위를 당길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행하도록 도와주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원망과 시비가 담겨있는 열심이 있다면 잠시 멈춰라. 구멍난 십자가 용서의 은혜를 메꾸라 하십니다. 지금 누군가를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라는 잣대로 열심으로 판단하거나 무게를 재고 있습니까? 그 사람은 원망과 시비를 들어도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십자가 용서의 은혜에 구멍이 난 것입니다. 은혜 없는 메마른 열심에 빠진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은혜 있는 열심, 십자가 용서가 있는 열심을 내게 해 주옵소서. 원망과 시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잠시 멈춰서 어디서 그 은혜가 떨어졌는지, 그 용서의 구멍이 났는지를 생각하게 하시고 메꾸게 하시고 은혜에 있는 열심을 내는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어서 개인 기도로 들어가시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